이삭은 여기 메소포타미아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갔던 아브라함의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몇 살 때 낳았을까요? 맞아요. 백 살 됐을 때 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서 너무너무 기뻤는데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하고 말씀을 주셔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번제 드리러 갔어요. 번제 드리는 장면 한번 볼까? 연주야, 여기 봐봐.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 제단 위에 올려놓고 하나, 둘, 셋 하려고 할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면서 이때 어, 이삭이 죽지 않고 이삭 대신 이삭 대신 수양이 딱 일어서 수양을 이삭 대신 번제로 드리고 이삭은 죽지 않았어. 그래서 이삭은 그때부터 아, 맞아. 나를 구원하실 이는 예수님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이시지 하면서 그리스도 언약이 그리스도 언약이 각인이 딱 되어 있던 사람이야. 이삭은 그리스도 언약이 각인됐어요. 또 그런데 이삭은 어떤 사람이었냐? 이삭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 어? 그리스도 언약만 각인돼도 멋진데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대. 언제 기도했는지 성경 말씀 읽어줄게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어? 묵상 기도하고 있는데 이렇게 낙타가 왔대. 어? 이건 무슨 낙타냐 하면은 저기 어, 지도 여기 있네. 여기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이삭의 부인이 될 사람을 엘리에셀이라는 어, 종이 데리고 오는 중이야. 데리고 오는 중인데 요렇게 요 밑에 지역에서 지금 이삭이 거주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삭이랑 리브가랑 만나는 시점에 이삭은 기도하고 있었어. 그럴 때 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짝꿍 어, 리브가를 딱 만나게 해주셨어. 그래서 아, 이삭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요걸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또 어, 이삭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 이때 어, 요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애도 키우고 하는데 이제 아브라함 때에도 기근이 들어서 밥 먹을 게 없었어. 그래서 아브라함 때도 어, 배고파서 어떡하지? 여기 어 애굽 땅으로 가면 먹을 게 좀 있겠다 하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갔었거든. 그랬는데 이삭도 그걸 봤잖아. 그래서 아버지처럼 어 나도 애굽으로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 되겠다 하고 따라가고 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이삭아, 헉, 말씀 주셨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어, 가나안 땅에 그대로 있으라는 말씀 따라 이삭은 어, 내려가지 않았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어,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그대로 거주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하나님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해주셨어. 굶어 죽지 않도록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해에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의 축복을 주셨대. 백 배의 축복이라는 거는 일 년 동안 먹을 양식이 한 배라면 백 년 동안 먹을 수 있을 만큼 백 배. 그래서 엄청나게 부자가 된 거야. 그래서 이삭에게는 양도 많고 소도 많고 낙타도 많고 또 농사도 지어서 농사가 백 배 풍년이 들어서 아주 아주 거대한 부자, 거부가 되었어. 그런데 부자가 되니까 옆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심술이 났어. 세연이가 이쁘다고 심술나는 친구도 많지? 그런 것처럼 이삭이 부자가 되니까 이삭의 우물에다가 이삭의 우물에다가 흙을 막 갖다 붓고 우물을 막아가지고 우물을 못 쓰게 만들었어. 어, 어쩌지? 그리고 그 땅에, 블레셋 땅에, 그랄 땅에 임금인 아비멜렉 왕이 찾아와가지고 이삭, 이삭, 이제 더 이상 우리나라에 살, 우리가 있는 땅에 있지 말고 저기 가세요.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피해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멀리 쫓아보내려고 했어. <clears throat> 그런데 이삭은 그러면은 이삭은 되게 부자였기 때문에 거느리는 사람도 진짜 많았거든. 종도 진짜 많았어. 그래서 싸우려면 충분히 싸울 수 있었는데 안 싸웠어. 안 싸우고 어 그래요? 그럼 여기 당신들 하세요. 저는 갈게요. 하면서 그랄 골짜기로 옮겨가서 거기서 다시 또 우물을 팠어.
우물을 팠더니 어? 샘의 근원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 땅에 거주하면 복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거든. 그 약속 말씀대로 계속 계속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 여기서 우물 파니까 우물 나왔어. 그랬는데 거기 옆에 있던 어, 사람들이 또 샘내서 어 그거 우리 건데 왜 거기서 팠어요? 하면서 막 그래서 그 샘의 이름은 에섹. 그리고 나서도 어 그래요? 가지세요. 그래서 또 옮겨가서 그 다음 팠는데 또 샘물이 났어. 그래서 그 이름은 어 뭘로 짓지 하고 있는데 또 다툼이 일어나네. 그래서 신나라고 짓고 그거 지나서 세 번째 또 팠는데 이제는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어. 그래서 그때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경을 넓게 해주셨구, 해주셨구나. 진짜 축복받았구나. 그런 의미로 르호봇이라고 딱 이름 지으면서 어, 이렇게 이삭은 계속 우물을 팔면서도 이렇게 축복을 많이 받았어. 그런데 지금은 우물을 판다고 하면 뭐 우물 파는가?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런데 이 당시 근동지방에서 우물을 판다는 것은 굉장히 큰 사업을 이룬 거야. 지금 롯데마트 가봤어요? 이마트 가봤어요? 마트 엄청 크죠? 어, 그런 가게에서 가봤죠. 거기에 엄청나게 물건 많이 팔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게 돼 있잖아. 그런 것처럼 우물이 있다는 것은 어, 경제의 축복이 계속 흐를 수 있는 중요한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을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 언약에 각인됐더니 기도를 할 수 있었더니 말씀을 따라갔더니 계속 그 축복 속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어. 그래서 이것을 계속 지켜봤던 사람들이 처음에 이삭 부자 됐다고 이삭 절로 멀리 가세요 하고 했던 사람들이 다시 찾아왔어. 찾아와가지고 뭐라 그랬게? 이삭 이삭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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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을 맺읍시다. 악수합시다. 같은 편이 됩시다. 나랑 한 편이 돼서 나랑 이렇게 사이좋게 지냅시다. 그렇게 동맹을 맺으러 왔어. 계약을 맺으러 왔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불신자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는 걸 보았대. 불신자들이 그렇게 보았대. 그리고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 불신자들 눈에도 이삭이 복 받은 게 보였구나. 영적 서밋으로 딱 서 있었어.
그래 지금 보니까 이삭은 그리스도가 언약 각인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고 말씀 따라 영적 서밋으로 사람들이 보아서 아는 그런 멋진 어, 렘 삶을 살았는데 우리도 우리도 렘넌트의 삶 살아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잘 기억하고 각인해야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창세기 우 죄송해요. <laughs> 창세기 삼 장의 사건 통해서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없었는데 이 축복 누릴 수 있도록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어, 예수 그리스도. 이삭이 각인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게 하셔서 우리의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다 해결하셨어. 그래서 사단을 이기신 참 왕, 참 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이요, 참 제사장이요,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각인되어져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따라가며 영적 서밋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인생 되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예수님 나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각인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신 사람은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따라갈 수 있어요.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아요. 렘넌트의 삶을 살아요. 전도자의, 전도자의 삶을 살아요. 렘넌트로 전도자로 부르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깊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우리가 말씀 따라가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승리해가는 렘넌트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삭이 누렸던 축복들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전달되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 비밀, 기도의 비밀 누리는, 묵상의 비밀을 누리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 동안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 내가 하나님 자녀 되었음을, 내가 하나님의 형상임을 늘 묵상하며 기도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